헤이! 지금 좋아! 아, 좋아졌네.
공이 오면서 휘어버리네.
네? 지금 이상한 스타일이다. 건이 지금 건들면 안 돼요. 계속 자신감. 오른손 감 잡을 때까지는. 헤이! 자, 백스윙 커진다! 뒤로 빠진단 말이야. 그러면 릴리스가 일정하지가 못해. 그래서 백스윙을 짧게 해서 코킹을 회전하면서 저절로 먹는 거니까 뒤에를 이렇게 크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. 빵! 자, 똑같이 강하게 던져. 짧게 하고. 그렇지!